자, 바로가 열 가지 재앙을 당하고 장자가 죽어나간 이후 넋이 빠져 있습니다. 넋이 빠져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떠나갔다는 소식이 전해온 거예요. 자, 게다가 신하들이 한 목소리로 바로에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그대로 떠나게 하시렵니까? 왜 떠나게 하십니까? 왜 놓아 보냈는지 한탄을 하면서 그들은 분노로 불타오른 것이지요. 자, 그러자 바로 왕의 마음이 변해버립니다. 자, 그런데 출애굽기 십사 장 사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라 라고 했습니다. 이 말이 팔 절과 십칠 절에도 나옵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했다는 거예요. 완악하게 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을 잘못 해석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시킨 것이 아닌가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말의 깊, 깊은 의미는 뭐냐면요. 자, 원래 착한 바로를 하나님이 강팍하게 만든 것이 아니라 이미 오만방자하고 강팍한 그 바로의 마음을 하나님이 그대로 내버려둬서 멸망으로 치닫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가 즉시 선발된 최강의 병거 육백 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총동원하고 지휘관들이 나선 거예요. 바로는 분노의 이성을 잃어버린 것이지요. 분노로 인해서. 그것이 그에게 재앙이 될 줄을 전혀 예상치 못했던 것입니다. 비무장한 이스라엘 백성들 뒤로 이 막강한 군대가 여러분 뒤따른 거예요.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은 염두에 두고 계셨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지름길로 가면 블레셋 군대와 전쟁이 나서 이스라엘이 애굽으로 돌아갈까봐 광야로 돌아가는 길을 가게 했는데 한술 더 떠서 블레셋보다 더 강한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있는 것이죠, 지금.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을 그런 궁지에 몰게 하신 것일까요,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이것이 무슨 의미였을까? 무슨 의미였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블레셋이 힘든 상대라면 애굽은 불가능한 상대입니다. 이스라엘이 절대로 이길 수 없는 상대였어요. 뿐만 아니라 사실 열재앙으로 간신히 애굽에서 탈출하기는 했지만 이스라엘은 애굽을 아직도 믿을 수가 없었던 것이었어요. 사백삼십 년 동안이나 그들을 압제하던 강력한 이 애굽이 한순간에 힘이 꺾였을 것이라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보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홍해의 이 기적을 통해서 애굽 군대를 이스라엘 백성들 눈앞에서 전멸시킴으로써 애굽보다 강한 하나님의 능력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슴에 확실히 확인, 확인, 각인시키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홍해로 여러분 인도하신 것은 홍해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무덤이 아니었어요. 무덤이 아니라 애굽 사람의 무덤으로 만들기 위하여 하나님이 선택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선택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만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에게 애굽은 사백 년이 넘도록 익숙한 정든 땅이었어요. 정든 땅. 노예로 살았지만 정착해서 그냥 먹고 살기에는 괜찮았던 것이죠. 적어도 사백 년 이상 몇 대가 애굽의 언어를 사용했습니다. 생활 습관과 가치관이 애굽의 방식으로 길들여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노예 생활에 대한 아픔도 많았지만 미련도 남은 거예요. 미련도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미워했지만 미워하면서 정든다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나라가 삼십육 년간 일제 치하에 있으면서 일본 사람들을 증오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부모님 세대 분들을 보면 일본 말이 익숙하기도 하고요. 자기도 모르게 일제시대에 길들여진 일제의 잔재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길들여진 거예요. 싫어도 그것이 익숙해진 거예요. 그것이 익숙합니다. 겨우 삼십육 년인데도, 그런데 사백삼십 년이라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사백삼십 년. 여기서 애굽이란 여러분, 이 영적인 눈으로 볼 때 여러분 우리의 옛사람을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의 옛사람. 미워하고 버려야 하지만 이미 우리 안에 익숙해진 것이라서 잘 떼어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애굽 군대를 멸하시기 위하여, 다시 말해서 옛사람의 잔재를 수장시키려고 홍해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홍해로 인도했어요. 애굽 군대를 치시면서 너희 안에 있는 애굽도 죽여야 한다는 거예요. 너희 안에 모든 옛 습관이 죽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선포하신 거예요. 그렇지만 이스라엘은 아무것도 모르고 일이 닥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에는 애굽이 항복하자 신나게 길을 떠났어요. 그런데 바로 애굽 군대가 쫓아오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비명을 지르고 패닉 상태가 됩니다. 앞에서 그들이 누렸던 승리감은 다 사라져버렸어요. 당장 눈앞에 있는 애굽 군대의 강한 전차대만 보면 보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우리가 그렇습니다.
시련이 닥치면 하나님께서 과거에 베풀어 주신 은혜는 망각합니다. 그리고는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들은 절규합니다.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인류 최초의 합심 기도가 그때부터 시작된 것이에요. 그러면서 그들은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모세에게 원망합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에게 항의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부터 안 가겠다고 하지 않았느냐? 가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어디 애굽에 무덤이 없어서 우리를 여기까지 와서 죽게 하느냐고. 우리는 차라리 애굽의 노예가 되는 것이 더 낫겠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위기에 처했을 때 사탄은 우리의 마음을 공격합니다. 우리의 감정을 공격합니다. 문제보다도 문제를 훨씬 더 크게 확대시키고 우리를 두렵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부정적이고 패배적인 말을 하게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즉각 개입합니다. 개입하시면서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두려웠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응답은 무엇이었습니까, 여러분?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입니다. 여러분, 한 목소리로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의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자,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첫 번째로 뭐라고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마라. 사실 세계 최강의 군대가 쫓아오는데 어찌 두렵지 않겠어요, 여러분? 두렵습니다. 그것은 두려움에 휩싸여서 무너지지 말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갑자기 문제가 없어서가 아니에요. 애굽 군대는 계속 달려오고 있어요. 홍해는 앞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문제가 사라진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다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확신하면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그렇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인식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 것을 인식하는 것. 믿음의 눈으로 보면 애굽 군대를 압도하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군대가 보이는 거예요. 믿음의 눈으로 보면 우리가 위험한 것이 아니라 애굽 군대가 위험한 거예요. 애굽 군대가 위험한 거예요. 두 번째로, 두려워 떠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만히 있으라고 하십니다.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 절대적으로 군사력이 약하지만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은 그냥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라. 여러분, 여기서 가만히 있으라는 것의 의미는 조용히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조용히 하라.
왜냐하면 여러분, 입술의 권세가 엄청나기 때문에 그래요. 입술의 권세가. 그렇게 입술을, 입술을 잘못 사용하거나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말하기 시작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 죽게 됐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나 죽겠다, 그런 말을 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상황에 나 죽었다, 나 이제 끝났어, 이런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듣지 못했다면 하나님의 음성이 크지 않아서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리지 않을 만큼 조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만히 있으라는 것은 여러분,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서 함부로 경솔하게 행동하지 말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인간적인 노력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에요. 인간적인 노력이 필요 없는 것이 아니라 어설프게 하다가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으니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가만히 있으라는 것은 정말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것일까요, 여러분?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육적으로는 가만히 있지만 영적으로는 집중하여 진심으로 전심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라. 전심으로. 대충이 아니라 결사적으로 부르짖어 기도하는 거예요. 안일하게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목숨 걸고 예배하라는 거예요. 목숨 걸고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완전히 함몰되는 것이죠. 바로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가만히 있으라는 것은 하나님의 액션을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액션을 보라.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여호와의 구원을 보라고 했어요. 여호와의 구원을 보라. 하나님께서 연약한 백성들을 위하여 대신 싸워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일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한 목소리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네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이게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대신 싸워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대적하던 적들은 하나님과 싸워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싸워야 된다. 이스라엘은 강했지만 하나님께는 상대가 안 되는 그들의 멸망을 하나님이 보여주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여주시겠다. 중요한 것은요, 이것을 너희들이 먼저 믿음의 눈으로 보라는 거예요. 믿음의 눈으로 보라. 아직 아무 일도 안 일어났어요. 애굽 군대는 기세 등등하게 지금 쫓아오고 있는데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것을 보라는 거예요. 한번 봐라. 무슨 말입니까? 믿음의 눈으로 먼저 보라는 거예요. 믿음의 눈으로.
다 된 것을 보는 것이 아니에요. 다 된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될 것을 믿음의 눈으로 보라는 거예요. 믿음의 눈으로 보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믿음의 눈으로 다가올 대적들의 멸망을 보는 것입니다. 그때 담대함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모세의 기도에 하나님이 주신 응답은 세 번째로, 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가라고 말씀합니다. 앞으로 나가라는 거예요. 자, 십오 절을 한번 보십시오. 십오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자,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합니다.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여러분, 기도하는 것이 잘못됐다는 것일까요? 여러분? 아니에요. 그것이 아니라 기도할 때가 있지만 지금은 행동할 때라는 거예요. 행동하라는 거예요. 지금 행동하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홍해로 이끄신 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를 계획을 가지고 이끌고 오신 거예요. 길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지 하나님 눈에는 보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눈에는. 그렇게 기도하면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생겨요. 기도하면. 그리고 믿음이 있는 자는 일어나서 행동한다는 것이죠. 행동합니다. 여러분, 선택은 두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뒤에 쫓아오는 이집트에 대항하거나 항복할 것인가, 아니면 넘실대는 홍해로 돌진할 것인지. 그런데 하나님은 홍해를 선택하신 거예요. 홍해를 선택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바닷물을 가르고 그들을 앞으로 보낸 것이 아니라 그들이 어떻습니까? 앞으로 전진한 것이 먼저였다는 사실이에요. 앞으로 전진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믿음의 발을 떼지 않으면 홍해는 갈라지지 않습니다. 홍해는 갈라지. 사십 년 후 가나안 땅 앞에서 요단강도, 요단강도 마찬가지였어요. 아직 갈라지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전진하라고 할 때 발이 물에 들어가자마자 갈라지기 시작했어요. 그때 시작했어요. 아직 갈라지지 않는 바닷속으로 발을 내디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여러분, 이십일 절을 보면 나와 있죠. 여러분, 이십일 절 한번 봅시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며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여러분, 바닷물에 발을 내딛는 순간 물이 갈라지기 시작합니다.
물이 갈라지기 시작해요. 그런데 거기서 바로 들여보내지 않으시고 어떻게 합니까? 머물게 합니다. 머물게 해요. 그리고 몇 시간 동안 동풍이 바닷물을 가르면서 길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만들어 놓아요. 왜냐하면 바닷물을 가르자마자 들어가면 그것은 어떻습니까? 갯벌이에요. 갯벌입니다. 갯벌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죠? 한 발짝도 또 못 움직여요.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동풍이 밤새 불게 하셔서 땅을 어떻게 합니까? 단단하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단단하게. 하나님은 우리가 모르는 길을 알려주신 것이 아닙니다. 있는 길을 찾아주신 것도 아니에요. 그냥 없는 길을 만들어버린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없는 길을 만들어버린 거예요. 이사야 사십삼 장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 길을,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고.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길을 내시는데요, 그냥 길이 아니고 지름길을 내시는 분이에요. 지름길을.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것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너무나 차원이 다른 거예요. 차원이 달라요. 이사야 오십오 장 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음이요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차원, 우리와 차원이 다른 분이세요. 차원이 달라요. 사실 우리의 기도의 대부분은 우리 앞에 문제를 해결해 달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우리 앞에 해결해 달라는 거예요. 우리는 대부분 홍해 바다 같은 같은 안 만나기를 기도합니다. 홍해 바다와 같은 것을 만나기를 원치 않아요. 이집트 군대 같은 것을 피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 기도의 응답을 거꾸로 하시는 분이에요. 거꾸로 하십니다. 홍해바다 정면으로 우리를 밀어 넣어버리시는 거예요. 우리를 넣어버리셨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두렵고 어두무섭고 어두운 곳으로 밀어 넣어버리십니다. 넣어버리셨어요. 그리고 그 끝에 약속의 땅이 있어요. 약속의 땅. 홍해바다 그 뒤쪽에 약속의 땅이 있는 거예요. 약속의 땅. 사랑하는 여러분, 혹 여러분 중에 지금 진퇴양난에 빠져 있는 분 계십니까? 그렇다면 지금까지 보여주지 않으신 것을 보여주실 하나님의 크신 그 섭리의 섭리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무서운 홍해바다 뒤에 약속의 땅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땅을 향해 가도록 그 넓은 바다에 동풍이 불게 하셔서 단단한 땅, 갯벌이 아니라 마른 땅으로 만드셔서 건너가게 하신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내시는 길은 크고 놀라운 길인 줄 믿습니다. 크고 놀라운 거예요. 안전한 길인 줄 믿습니다. 안전한 길에 계속해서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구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행하였고 물이 좌우에 벽이 되었더라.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벽은 그냥 동네 담장이 아닙니다. 동네 담장의 벽이 아니에요. 십오 미터 이상 되는 거대한 물벽인 거예요. 물벽입니다. 그 거대한 물벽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닷길을 걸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문제가 사라진 것은 아니에요. 여러분, 문제가 사라진 게 아니에요. 문제는 여러분 거대한 물벽처럼 바로 옆에 흐르고 있습니다. 흐르고 있지만 하나님이 내신 길을 통해 안전하게 걸어서 홍해를 건너가는 거예요. 홍해를 건너가는 것입니다. 우리 옆에, 옆으로 죽음의 물이 흐르고 있어요. 죽음의 물이 흐르고 있고 질병의 물이 흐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불경기의 물이 흐를 수가 있고요. 풀릴 것 같지만 가족관계 거대한 물벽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대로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통일의 길, 남북관계 문제도 그렇습니다. 산재한 문제 물벽이 거대하게 서 있어요. 지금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문제의 물벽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내신 마른 땅을 계속해서 우리는 행진하는 거예요. 행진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음의 걸음을 걸음에 행진할 때 어느새 약속의 땅에 돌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도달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계획하신 복음 통일, 이 평화 통일의 길은 열릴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 내신 마른 땅을 믿음으로 담대하게 걸어가는 거예요. 담대하게 걸어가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밤이 지나고 새벽이 가까워졌을 때 똑같은 길인데 애굽 군대에게는 그 길이 어떻게 됐습니까? 심판의 바다가 되어버렸어요. 심판의 바다의 길이 되어버렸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같은 상황에도 다른 길이 있어요. 다른 길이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이집트 군대가 홍해 바다로 들어서는 길은 같았어요. 같았습니다. 그것은 여러분 홍해 바다 안으로 난 마른 땅이었어요. 마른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같은 상황의 길이 이스라엘에게는 구원과 그 생명의 길이 되었고 애굽 군대는 어땠습니까? 멸망과 죽음의 길이 된 거예요. 죽음의 길이 됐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새벽에 여호와께서 불과 구름 기둥 가운데서 애굽 군대를 보시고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하시며 그들의 병거 바퀴를 벗겨서 달리기가 어렵게 하시니 애굽 사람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앞에서 우리가 도망하자. 여호와가 그들을 위하여 싸워 애굽 사람들을 치는도다. 자, 새벽까지 불기둥이 애굽 군대를 막고 있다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의 밤을 새서 홍해를 건넜을 즈음에 불기둥이 사라졌어요. 불기둥이 사라졌어요. 그러자 앞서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군대가 급격히 추격해오기 시작합니다. 자, 그들은 자기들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홍해에 난 마른 땅을 통과할 줄 알았을 거예요. 그렇죠? 통과할 줄 알았어요. 그러나 그것은 멸망을 자초하는 어리석은 결정이었어요. 어리석은 결정. 자, 이십칠 절에 보니까 새벽이 되자 바다의 힘이 회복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바다의 힘이. 그러니까 그 거센 그 바다가 하나님의 힘으로 억제가, 억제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기 위해서였죠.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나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게는 그 은혜를 냉정하게 거두십니다. 냉정하게. 홍해의 거센 파도는 여러분 비씨 천사백사십육 년 일월 중순에 다시 닫혀버리면서 수많은 애굽 병사들을 수장시켜버립니다. 이 애굽 병사들의 무기와 잔해가 지금까지도 이 고고학자들에 의해서 발견되고 있다고 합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삼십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 장, 우리 다 삼십 절 한 목소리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스라엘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이 이스라엘이 바닷가에서 애굽 사람들이 죽어 있는 것을 보았더라. 아, 그토록 공포의 대상이었던 그 애굽의 병사들이 이 바다의 그 시체가 되어 널려 있는 것을 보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여러분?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아마 기쁨과 두려움이 교차했을 거예요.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게 되어야 할 것을 생각하면 두려움으로 하나님 앞에 섰을 것입니다. 애굽의 군사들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친히 싸우시는 것을 보고 도망하고자 했어요. 그러나 그들은 그대로 홍해에 수장되어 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강한 군대라도 하나님은 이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전쟁은 여러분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어요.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위하여 친히 싸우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한 자들을 멸하시는 분이십니다. 멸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의 현실을 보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런저런 상황들이 정말 홍해 앞에서는 이스라엘과 흡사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때에 준비할 일은 무엇일까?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사면초가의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구원하신 것처럼 한반도가 하나 되는 복음 통일의 길을 여시도록, 홍해의 마른 땅을 내신 하나님의 권능으로 여시, 여시도록 우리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다의 길을 내시고 이스라엘 위하여 싸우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가 한반도에도 동일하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홍해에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 더 이상 애굽의 법으로 사는 것이 아니에요. 애굽의 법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을 살리신 하나님의 생명의 법 안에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의 법 안에서. 더 이상 애굽의 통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땅으로 전진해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는 건넜지만 앞으로 가야 할 길은 멀고 험했어요. 하지만 그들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홍해의 기적을 생각합니다. 홍해의 기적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들 앞에 또 다른 홍해들도 얼마든지 열어주실 수 있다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나아갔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사건은요, 삼천오백 년 전의 전설이 아니에요. 홍해를 가르신 능력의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우리가 함께 하십니다. 이 나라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여러분? 정말 믿으십니까? 확실히 믿으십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세요. 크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도 인생의 홍해, 홍해 앞에 설 때마다 홍해를 가르신 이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인도하심을 기억하십시오. 바다의 동풍을 불게 하시고 갯벌이 아니라 마른 땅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그분의 권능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십시오. 어떤 홍해 바다 앞에서도, 뒤쫓는 애굽 군대의 추격 앞에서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강하고 담대하게 우리의 싸우시는 여호와 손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전진해야 됩니다. 우리 전진합시다. 저와 여러분이 가야 할 길, 나아가서 평화 통일, 세계 평화를 위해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어떤 길입니까, 여러분? 어떤 길이에요? 그 길은 애굽의 군대가 사장된 홍해가 아니에요. 애굽의 군대가 사장된 홍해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그 주권으로 내신 이스라엘이 걸어간 마른 땅의 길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양옆에는 장대한 물벽이 있어요. 장대한 물벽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정말 믿으십니까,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홍해의 길을 우리도 담대하게 믿음으로 전진합시다. 믿음으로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크고 비밀한 것을 우리가 목도하는 그날까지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의 모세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세처럼 중보하며 기도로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서 마침내 하나님의 영광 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